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에스라 십 장입니다. 에스라 십 장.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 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이십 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랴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또 임멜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댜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웃시야요, 바스훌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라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밧과 시므이와 글라야라 하는 글리다와 브다히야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룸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라먀와 이시야와 말기야와 미야민과 엘르아살과 말기야와 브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맛다냐와 스가랴와 여히엘과 압디와 여레못과 엘리야요, 삿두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엘리아십과 맛다냐와 여레못과 사밧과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하난과 하나냐와 삽배와 아들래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므술람과 말룩과 아다야와 야숩과 스알과 여레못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안나와 글랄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다냐와 브살렐과 빈누이와 므낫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이시야와 말기야와 스마야와 시므온과 베냐민과 말룩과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서는 맛드내와 맛닷다와 사밧과 엘리벨렛과 여레매와 므낫세와 시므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아대와 아므람과 우엘과 브나야와 베드야와 글루히와 와냐와 므레못과 엘야십과 맛다냐와 맛드내와 야아수와 바니와 빈누이와 시므이와 셀레먀와 나단과 아다야와 막나드배와 사세와 사래와 아사렐과 셀레먀와 스마랴와 살룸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노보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과 맛디디야와 사밧과 스비내와 잇도와 요엘과 브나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아멘.
이방인과의 통혼은 이스라엘의 공동체성을 깨뜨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변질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라 십 장에서는 이방 혼인을 한 사람들이 그 아내와 자녀를 내보내기로 언약하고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고 촉구하면서 이방 혼인을 하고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한 사람들의 명단을 모두 적어놓고 있습니다. 이방 혼인은 혈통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입니다. 이방 혼인이라는 것은 혈통의 문제가 아니에요. 단지 피부색과 혈통으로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됩니다. 모세는 구스 여자, 흑인 여자를 아내로 맞이했지요. 그때 미리암과 아론이 비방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아합은 여리고 원주민인 이방 여인이고요. 그것도 비천한 신분이었어요. 또 룻도 이스라엘의 후손이 아니지요. 이방 여인, 모압 여인 룻입니다. 이방 혼인의 문제를 개혁한다고 할 때 그것은 혈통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 신앙 고백의 문제입니다. 이방 여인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집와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여전히 자기들의 이방신을 섬긴다면 문제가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신약에서는 혈통적 이방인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많은 이방 공주들과 정략 결혼을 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여인들이 이방 종교를 가져오고 솔로몬은 그 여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하기는커녕 그 여인들을 위해서 이방 신들의 신전까지 만들어 주었다는 것이 문제라는 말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방 여인과 혼인한 사람들을 조사하는데 꼬박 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 당시에 귀환한 사람들이 오만여 명인데 온 회중의 방백들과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을 세워서 조사하면 며칠이면 될 일이에요. 그런데 석 달이나 걸렸어요. 그것은 단지 외적으로 드러나는 혈통을 조사한 것이 아니라 그 여인들이 여호와를 자기의 하나님으로 신앙 고백하는지를 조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온전한 신앙 고백을 요구하십니다. 전능하셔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고, 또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